치매환자 가족들에게. 최근 티비 드라마 중에 치매 환자를 소재로 다룬 내용이 종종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치매라는 질병은 드라마의 내용처럼 그렇게 감동적이고 아름다운 스토리 전개가 가능한 소재는 아니죠. 환자 당사자뿐 아니라 가족들이 아니라면 도저히 짐작할 수 없는 고통, 그것이 치매라는 병이 가져다주는 정직한 현실이죠. 저의 친정어머니께서도 말년을 치매로 고통받으셨습니다. 일일이 열거할 수 없는 어머니의 망령된 증상들은 저에겐 최악의 고통을 동반한 절망이었지요. 치매를 고침받았다는 간증은 들은 일이 없지만 죽은 나사로도 살리신 하나님이신데 어머니가 완치받으시면 가장 잘 어울리시는 연분홍빛 치마 저고리를 입혀드리고 한 손엔 어머니의 손을 잡고 다른 한 손엔 떡 접시를 들고 가가호호 방문하여 벅찬 음성으로 외치리라. 우리 하나님께서 어머니를 고쳐주셨어요. 어머니를 모시고 살았던 저는 밤낮 없이 기도에 매달리며 하나님의 침묵을 이해할 수 없을 때면 이런 상상으로 견뎌내곤 했지요. 결국 저의 기도보다 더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어 고통 없는 천국으로 어머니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 미련하기 짝이 없는 제가 그 크신 뜻을 깨닫기까지는 꼬박 이 년이라는 세월이 걸리더군요. 육백만 명의 유대인들이 학살됐던 나치 수용소에 누군가 손톱으로 쓴 글 중에는 이런 내용이 있다고 합니다. 비록 하나님이 침묵 가운데 계시지만 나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노라. 오늘도 눈물 속에 있을 그대에게 지난날의 저의 안타까움을 함께 담아 하늘의 위로가 날마다 순간마다 함께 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